누가복음 묵상 오십구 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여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주요 묵상 구절은 이 절과 십육 절입니다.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제목, 기도하고 예수님 대리자로 복음을 전하라.
본문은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제자들을 부르셨던 주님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워서 보내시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칠십 인의 제자를 주님께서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에 먼저 두 명씩 보내시며 추수할 것은 많지만 일꾼이 적으니 추수할 일손을 보내달라고 추수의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이 개개인을 찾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을 통해 먼저 복음을 듣게 하여 준비시킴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복음 전도를 위해 먼저 구할 것이 추수할 일꾼, 즉 함께 복음을 전할 일꾼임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앞서 열두 명의 제자를 파송했을 때처럼 칠십 인에게도 전도 여행의 목적과 행동 지침, 방법 등 세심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전도는 어려운 일이다. 짐을 가볍게 하라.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잡담하지 말라. 집에 들어가거든 평안을 빌라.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집을 옮기지 말라. 병자들을 고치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알려라. 영접하지 않는 자에게 먼지를 떨어버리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알려라. 심판이 있음을 알려라. 이 본문에서는 특히 복음을 영접하지 않는 동네의 심판에 대하여 자세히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동네 거리로 나가서 그들에게 우리가 너희 동네에서 발에 묻은 먼지도 너에게 떨어버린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그리고 갈릴리 북쪽에 있는 이방 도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거나 설교를 들었다면 그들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했을 것인데 너희는 많은 권능을 직접 보고 복음도 직접 들었는데 받아들이지 않아 화가 있을 것이다. 음부까지 낮아질 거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죄악된 소돔을 없애버렸는데 천국 복음을 들은 너희는 받아들이지 않으므로 심판날 더 큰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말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며 그들이 예수님의 대리자로 가는 것임을 말씀하신 후에 파송하셨습니다.
이상을 통해 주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무엇보다 먼저 함께 동역할 전도자를 보내달라고 기도해야 하고 행동 지침을 잘 숙지해야 함을 알게 되고 또 예수님의 대리자로 책임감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야 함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듣고 주님을 만났음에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날 소돔성에 죄악된 자들보다 책임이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것도 알게 됩니다. 주님, 주님의 뜻과 심판날을 생각할 때 추수하는 일의 중요성을 다시 깨닫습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의 일꾼이 되어 입을 벌려 추수할 때 듣는 자 모두가 알곡이 되어 주님의 창고에 들어가게 하옵소서. 또 추수할 주님의 일꾼도 많이 보내주옵소서. 주님, 먼저 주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기도로 준비된 주님의 일꾼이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복음을 전할 때 듣는 자들마다 회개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구원자이심을 받아들이고 주님의 자녀가 되어 심판날에 심판을 면제받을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람의 마음이 여호와께 있다 하였사오니 저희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마음을 만져 주옵소서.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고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을 사는 지혜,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습니다. 나 없는 그들에게 네가 내가 되라. 예수 복음을 전하라. 그들을 도우라. 오늘은 내가 예수님의 심부름꾼으로 왔음을 기억하고 기도하며 예수님이 시키신 심부름을 잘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무슨 심부름을 누구에게 어떻게 했는지 아뢰고 주님께 칭찬받는 저와 우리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